자, 우리 이제 꼼꼼이라고 했는데 이제 하루에 한 절 보화 발견하다. 우리가 이렇게 이름을 이제 그 책 때문에 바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꼼꼼이라고 해도 성경을 꼼꼼히 보자 이제 그러니까. 자, 오늘 하루 한 절 사도행전 2장 38절 같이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자, 우리가 항상 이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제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찾는 거, 기억하는 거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 오늘 말씀에도 한번 먼저, 그럽시다. 먼저 우리 찾아봅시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자, 어떤 하나님, 예수님? 각각 너희가 회개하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름 없는데 회개하여 그러면 회개는 누구한테 해야 돼?
하나님께
하나님께 해야 돼. 예? 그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회개하여야 할 하나님, 우리가 회개해야 할 하나님, 회개의 대상은
회개를
받으시는
받으시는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
회개를 받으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럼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으신 예수,
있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여기 한 가지 더 붙여야 돼요. 이름을
주신 하나님,
주신 하나님. 네. 그 다음에 세례를 받고, 그럼 뭐예요? 세례도 누구 이름으로 받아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어떻게 세례에 대해서 이제 좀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세례를 받으라고 하시는, 누가 세례를 받으라고 했죠? 처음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네, 하나님이. 네. 이 세례는 하나님에게서 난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세례를 주시는, 세례를 주시는 예수님.
네?
우리가 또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까
세례를 받으시는
세례를 받으라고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니 세례를 주시는
세례를 주시는?
이게 그보다 뭐라 그래? 받게 한다는 예수님이요.
세례를 누가 줘요? 예수님이 세례를 줘요?
아니 하나님이 주시는데 사람이 주죠.
그러면
세례를
세례를 이름을 어떻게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들어야지.
예. 이것은 예, 세례를 두 번 씁시다. 예수의
그렇지.
이름으로
세례를
세례를 받으라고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네. 그 다음에 뭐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시는 죄사함 하나님
죄사함을 받으라고 하시는 하나님. 뭐요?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네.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 이름 글자가 안 나타나도 거기에 이제 그 담겨져 있는 거 있잖아요. 담겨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잘 찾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같이 잘 나눠야 될 것이 뭐냐면, 이거 뭐라 했어요? 베드로가 너희에게 이르되 뭐라고?
회개
회개하라 그래. 회개. 회개. 회개하라 그래. 그러면 우리가 듣는 회개하라 하고, 에? 우리가 듣는 회개하라 하고, 그 다음에 베드로가 누구한테 지금 회개하라 그래요?
유대인
유대인들한테. 그럼 유대인들이 듣는 회개하고 똑같아요? 좀 달라요?
달라요.
우리가 회개하라고 할 때는 뭐예요? 여러분의 이 개념 속에 회개하라가 어떤 개념이요? 우리는 잘못한 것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잘못한 것을 용서를 빌어라. 이 개념이죠. 그 뭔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일반적
세상에서 살면서 뭐 여러 가지 어떤 잘못한 것들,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주일마다 와갖고 하나님 오늘 또 나 죄 졌어요. 나 용서해 주세요. 이게 보편적이잖아요. 그럼 유대인들은 회개하라가 뭐예요? 여러분 생각에. 유대인들도 맨날 그럴까요? 일주일 살고 와가지고 아, 하나님 내가 오늘 뭐 잘못했습니다. 근데 누구하고 오늘 좀 싸웠어요. 아니 내가 오늘 좀 돈 좀 버니라고 내가 좀 욕심 좀 많이 냈습니다. 그렇게 안 한다고. 그러면 유대인들이 베드로의 말을 들었을 때 회개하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머리를 이제 굴려야 돼. 어디로 굴려야 해요? 이제 복음 쪽으로 굴려봐요. 복음 쪽으로. 그럼 뭘 회개해야 돼? 베드로가 회개하라.
예수님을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회개해야 돼?
믿지 않는
예수님 그리스도가 누구죠?
메시아.
메시아. 그러면 회개하라고 할 때 유대인들은 뭘 회개해야 돼? 이 메시아를 어떻게 해요?
인정하지 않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는
죽인 죄. 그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 혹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은 죄. 예수님 인정 안 했잖아요. 메시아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해서 뭘 이뤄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데 하나님의 언약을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안 믿은 죄. 예? 하나님의 언약을 안 믿은 죄. 쉽게 말하면 유대인들은 그런 개념의 회개하라고 할 때. 근데 오늘날 우리 보편적인 그 이제 교회에서 회개하세요 그러면 뭐예요? 뭐 누구하고 좀 안 좋았던 일, 좀 뭐 어떤 욕심내서 잘못한 것, 또 거짓말한 것, 에? 뭐 어떤 쉽게 말하면 뭐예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세상적으로 이런 지은 죄. 물론 그것도 죄지. 예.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죄. 자, 그러면 유대인들은 이런 죄야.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은 회개하라고 할 때 뭘 회개해요? 오늘날 여러분은
믿지 않는
뭐가 죄야? 여러분은 뭐가 죄라고 생각해? 도덕적인 거, 윤리적인 거 말고 뭐가 죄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뭘 죄라고 생각해?
아무것도 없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
죄 안 짓고 살아? 여러분이 생각할 때 여러분은 뭘 죄라고 하냐고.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fully 믿지 않고 살아.
하나님을 모르고
자, 그러면 그래요. 그러면 성경을 믿지 않는 것 죄야. 또 뭐가 죄예요?
하나님 예수님을 잘 모르는 것.
에?
하나님 예수님을 제대로 잘 모르는 것.
하나님 예수님을 잘 모르는 거. 그 다음에 또
예수의 이름으로 살지 않은
뭐가 죄라고 해요? 아니, 오늘날 저 세상 사람들 말고 교회 안 오는 사람들 말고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이 무엇을 죄라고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살고 있냐 그 말이요.
그래서 안 믿는 것.
그래야 여러분이 회개를 할 거 아니요. 여러분 교회 와서 회개 않고 그걸 모르면 회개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나는 잘못한 거 별로 없는데 나는 잘 사는 것 같아. 네. 모르면 그럴 수 있죠. 유대인들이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나서도 우리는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어요. 왜? 아, 메시아도 아닌 것이 메시아인 것처럼 하고, 아이, 어? 그냥 와가지고 그냥 우리들을 유혹하고, 그래서 우리가 죽인 거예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예수님을 죽인 것을 전혀 잘못했다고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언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언제 승천하시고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초대교회가 형성되어져요. 예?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뭘 느껴요? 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게 누구다?
메시아.
메시아구나. 아, 우리가 잘못했네. 이것이 온 거예요. 바울도 그거요. 바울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막 잡아서 막 옥에 가두고 또 죽이고 그러려고 막 앞장섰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깨달으니까 뭐요? 아, 그때 그렇게 왔던 메시아라고 했던 그분이 우리는 아닌 줄 알고 거짓말쟁이인 줄 알고 죽였는데 그분이 메시아였어? 아, 잘못했네. 그리고 회개를 한 거야. 알으니까 회개를 한 거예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걸 모르면 회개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도 마찬가지요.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는데 뭐가 죄라는 것을 알아야 잘못을 하나님 앞에 와서 용서를 비는데, 내가 뭘 잘못한 것을 모르면 회개를 할 수 있냐고. 못하지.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못한 것이 뭔가, 죄가 뭔가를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성경을 봐야 돼요.
성경을 봐야 돼요. 자, 성경을 열심히 봐야 돼. 예. 성경을 보고, 성경을 보면, 아,
말씀하신
이것이 이렇게 말씀했는데 내가 이 말씀대로 안 사네? 그럼 여러분들이 성경을 안 보면 뭐가 죄인가를 잘 몰라. 근데 오늘날 많은 우리 교회를 출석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잘 안 보니까 죄가 뭔가를 몰라요. 그리고 교회에서 그렇게 죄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잘 안 해요. 왜? 기분 나쁜 얘기하면 교회까지 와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런 얘기는 하지 마라 그래. 이게 목사님들이 안 해.
주여.
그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냥 좋은 말만 해. 와서 뭐요? 모처럼 피곤한 시간 내가지고 왔는데, 에? 위로의 말을 들어야 할 거 아니에요. 격려의 말을 듣고, 잘못했는데도 잘하고 있습니다. 잘 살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잘 될 것입니다. 그게 다 뭐예요?
거짓
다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말을 듣고도 좋다. 그러잖아. 이게 거짓 선지자를 누가 만든다겠어요?
우리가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이 목사님을 거짓 목사 만드는 거예요. 왜? 그렇게 안 하면 교회 안 오니까. 다 가버리니까. 그렇게라도 해서 붙잡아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이 되는 거예요. 예. 회개하라. 근데 여러분이 한 가지 이제 제가 오늘 이 꼼꼼히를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이 뭐냐면, 아니, 한 가지 내가 말씀드린 것은 회개해야 돼. 근데 이제 여러분 이제 성경을 봐야 돼. 성경을 보는데 이제 자, 여러분이 예수님 믿지요? 예수님 믿고 그 다음에 뭐요? 성령을 받았다고 치고, 안 받은 사람은 받아야 하니까 받았다 치고, 그러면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과 예수님과 뭐요?
함께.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야 돼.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 돼. 함께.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생각할 때 회개를 할 때 뭐냐면 예수님과 함께 살지 않은 것을 회개해야 돼.
아멘.
예를 들어서.
응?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관심 가져야 할 것이 뭐냐면 이름이 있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주신 하나님.
이름
세례를 받을 때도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요. 자, 그러면 세례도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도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 신도 예수
제가 저번에 또 한 말씀 드렸잖아요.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래요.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그래요.
아들 성령 세례
이 이름으로. 그럼 아버지의 이름이 뭐요? 아들의 이름이 뭐요? 성령의 이름이 뭐요?
예수
아버지 이름이 뭐요?
예수
이래서 사람들은 그래요. 아버지 이름이 뭐요? 성부. <laughs> 아들 이름은 성자. 성령 이름은
성
성신. 이건 하나님 우리가 삼위 얘기할 때 위치를 얘기하는 거지 이게 이름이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그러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할 때 우리는 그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아버지의 이름을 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아들한테 뭔 이름을 줬냐면 예수의 이름을 줬어요.
예수
예수. 예수라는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님한테 줬다고. 왜? 왜 줬어요? 하나님이 아들 예수가 이 세상에 가는데 예수님이 뭘 입어요?
육신을 입었
육신을 입어요. 근데 예수님이 세상에 갈 때 세상의 왕은 누구요?
마귀.
마귀야. 마귀야. 이 마귀 사단이야. 그러면 마귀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줘가지고 보내야 할 거 아니야, 아들한테. 그러면 마귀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예요? 예수의 이름이에요.
아멘.
네? 이 예수의 이름이 마귀 사단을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아들을 세상 보낼 때 예수라는 이름을 주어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뭐요? 마귀를 물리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의 이름으로 병마도 쫓아내고 뭐든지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면 예수의 이름으로, 성경에 보면 뭐라 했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줬다는 거예요. 어디다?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에다가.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의 이름이 귀한 거야. 그 예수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돼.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도 받고, 예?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습니다. 예? 예수의 이름으로. 예? 그러면 결론이 뭐냐면 예수의 이름으로 뭐요? 성령을 선물로 주셔요. 성령도 뭘로 받냐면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줘요. 그냥 기도 많이 하면 주는 게 아니고 뭘로?
예수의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자주 많이 들어봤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회개하라. 회개의 개념을 알고 뭐가 죄인가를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잘 알아야 하는데, 말씀을 어떻게 해요? 열심히 보셔야 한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오늘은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구약에도 보면 요엘 선지자가 그러잖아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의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
사도행전 4장 20절에 보면 우리에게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은 딱 하나밖에 안 줬다. 그게 누구예요?
예수.
예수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의 여호와의 이름도 예수요. 사실은 예수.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의 이름으로 은혜를 주시고 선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의 이름을 성경에서 잘 아셔야 돼. 예수의 이름을 성경에서 잘 알 수 있는 성경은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한복음을 이렇게 좀 많이 보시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그래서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잘 자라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